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6월 19일 목요일이죠. 기도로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 마태복음 25장을 시작합니다. 역사해 주시고 이 말씀 통해서 우리도 주님 재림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처녀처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 마태복음 25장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13절 꽤 길어요. 열 처녀 비유인데 두 번 읽겠습니다. lectio divina 하시고 이제 뭐 한 번에 가르칠 수는 없고 아마 내일까지 하겠지만 일단은 전체를 두 번 읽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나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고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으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니라 하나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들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두 번째 읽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이게 24장의 연속입니다. 그것은 이게 <clears throat> 마태복음을 마태가 이걸 쓰면서 이제는 23장 시작해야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복음이라고 그냥 쭉 썰어낸 거를 장으로 하고 verse로 하고 절절 이렇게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나눈 거죠. 그렇기 때문에 24장에 계속했던 이 말세에 대한, 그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종말에 대한 교훈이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25장에 이제 열 처녀 비유, 지금까지 했던 똑같은 거예요. 그전에는 동물을 때렸던 악한 종, 그리고 지혜 있는 종, 이제는 미련한 여자, 슬기인 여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용조 목사님은 뭐라고 썼느냐? 이게 하용조 목사님의 이제 콰이어트 타임에서 나오는 건데, 자, 열 처녀의 비유, 이 비유 속에 있는 열 처녀는 모두 신랑을 기다렸으며 등불을 준비했으며 기다리는 중에 신랑이 도착이 늦어지자 똑같이 다 졸았습니다. 여기서 두 종류의 처녀들 차이는 첫 번, 등불에 쓸 기름을 준비했느냐의 여부였습니다. 등불에 기름이 있는 동안에는 차이를 발견할 수가 없었으나 시간이 지연되면서 가지고 있던 기름이 다 없어지자 차이가 나타나게 되고 그 차이는 그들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당장 오실 것으로 생각해서 준비하는 자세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재림이 지체되더라도 준비하는 삶을 계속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재림의 준비는 나의 평생을 통해 계속될 수 있도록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계속해서 준비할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로서 현재 내게 무엇이 부족한지를 깨우쳐 주옵소서. 네, 좋은 말씀이죠. 틀린 말씀 없어요. 근데 이제 사실 깊진 않아요. <laughs> 왜냐하면 여기서 첫째, 한국말로 성경을 읽으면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마치 기름 없는 그 통을 가져간 것 같다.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 나중에 뭐 했어요? 부족하여 너희가 쓸까 부족하다. 슬긴 자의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니까 등불에 있는 기름만 채워서 간 거예요. 엑스트라로 따로 가져가질 않았어요, 기름을. 그러니까 일방적인 거죠. 이거 기름으로 충분하다. 근데 어떻게 됐어? 늦어졌어. 그리고 이 Jewish 결혼은 신부가 기다리는 거예요, 집에서. 그럼 신랑이 친구들하고 밤에 들이닥쳐요. 밤에 들이닥칠 때 신부가 등불을 가져가서 남편 될 사람을 자기 집으로 인도하는. 여기는 이제 성전이죠. 이제 예수님이 얘기하는 성전. 그래서 문을 닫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 방지일 목사님이 이건 제대로 지금 써 있어서 내가 너무 이거를 가지고 제가 영어로 번역을 해서 주석을 쓰고 있는데, 자, 여기서 너희가 정결한, 여기서 그냥 읽어드릴게요. 24장 이 충불충의 종들에게 상선벌함을 말씀하 그가 언제 임하는 것을 모른다. 알 바도 없고 모든 성도는 항상 대기하고 아마 오늘 오시는 자세로 있어야 할 것을 교시하시고 다시 열 처녀 비유에 왔다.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죠. 날짜를 맞추고 하는 것에 신경 끄고 그냥 매일매일 준비해라. 매일 오늘 저녁에 오는 것 같이. 신부는 교회 전체를 지로함인데 열 처녀를 말함은 신앙계 개개인의 준비를 말씀함이라 하겠다. 자, 교회라는 것이 신부는 교회를 얘기하지만 또 나아가서 각 개인, 하나님이 교회를 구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교회를 구원하지 않는다. 야, 이게 지금 그게 바로 누구예요? 우리 네. 키어크가드가 얘기하는 우리가 제일 먼저 번역한 우리 카리스 출판사 이방인의 염려, 이거를 내가 북톡을 했네요. 이거 쭉 있는 거 보니까 북톡을 했는데 까먹었어. 다시 한번 해도 될지 모르겠어. 이방인의 염려 두 번째 북톡. 그래서 이 산상수훈을 배경으로 한 일곱 번째 설교 이방인의 염려인데 여기 뭐라고 쓰고 있냐면 이방인이 교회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이방인은 교회 안에 있고 키어크가드 자기는 교회 안에 보내진 선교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동료 미치오 교수가 자기 박사 논문을 바로 이거로 썼어요. Study of Kierkegaard as a Missionary. Kierkegaard Missionary라고 아주 두꺼운 논문인데 미치오 친구인데 이 친구의 박사 논문이 전체가 예수님이 그 선교사다. 예수님, 키어크가드가 선교사여서 사실 제가 이거 처음 발표할 때 있었거든요. 우리 Oxford Center for Missions에서 내가 야, 그거 정말 그렇게도 볼 수 있네. 그랬는데 사실 읽으면서 제가 확신이 왔어요. 그래서 아, 맞다. 키어크가드는 자기 스스로 선교사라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선교적 삶을 산 거죠. <laughs> 아무도 안 읽는 책을 계속 출판하고.
제가 아마 이방인의 염려, 지금 좀 새길로 흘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지혜 있고 어리석은 쭉 얘기를 하는데 예수 지금 다섯은 슬기롭고 다섯은 미련하다. 왜? 미련한 자들은 기름을 가지지 않거든. 여기서 성령은 뭐야? 기름은 언제나 성령 하나님의 예포이다. 방질 목사님 그냥 읽을게요. 기름은 성령의 예포이다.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사도행전 10장 38절. 기름 그릇에 주의하지 못했다. 지혜로운 자들은 등과 기름 그릇까지 있어 든든한 예비였다. 소모된 기름을 보충할 수 있었으니 자연되어도 문제없으니 따로 그릇이 없는 자는 문제가 생겼다. 신랑을 맞을 우리 신부들 기름을 넉넉히 받기 위해 기름을 준비한 것이다. 빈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가난은 그 빈 것에 해당한다. 라고 해서 또 이방인의 염려 키르케고르랑 연결을 시키시네요. 당신은 준비되셨습니까? 성령 충만 받고 계십니까? 당신은 혹시 교회 안에 있는 성도, 집사, 장로, 목사인데 성령 기름을 받지 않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들어갈 때 복, 나갈 때 복, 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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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살고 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나는 너희들 모른다. 관계가 없지 않느냐. 넌 나를 철저히 써먹었잖아. 너 잘 먹고 잘 살라고 이 땅에서. 내가 왜 너를 천국에 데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다. 두렵고 떨림으로 주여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 하루를 정말 성령 충만하고 사는 우리들 슬기로운 처녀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